삼성SDI가 중국 시안 공장 노후 생산 장비를 교체하기 위해 대규모 자금을 투입합니다. 주요 고객사 현대자동차 신차에 탑재하는 배터리 연내 양산을 앞두고 최신 공법을 도입하려는 행보로 풀이되는데요. 이 소식 구독, 좋아요와 함께 보시죠. 삼성SDI 시안법인의 등록 자본금은 25억 3천만 위안으로 약 18%가량 증가했습니다. 삼성SDI는 이번 증자를 통해 시안 공장에 신규 배터리 생산 장비를 설치합니다. 노후 장비를 교체해 헝가리 공장에 적용되고 있는 신식 공법을 시안 공장에도 적용한다는 건데요. 삼성SDI의 첨단 기술력이 집약된 배터리 신모델 생산을 추진합니다. 앞서 핵심 장비 공급업체 선정 작업도 진행해왔는데요. 최종 후보에 오른 우원기술과 필에너지가 작년 삼성SDI 천안 공장에 파일럿 장비를 납품해 테스트를 실시했죠. 시안 공장 내 신규 라인에서 만들어진 배터리는 현대차에 납품될 전망인데요. 삼성SDI는 현대차 프리미엄 브랜드 제네시스의 최상위 모델인 GV90의 배터리를 공급합니다. 올 하반기부터 배터리 양산을 시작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당초 시안 공장에서 전량 생산을 추진해 왔는데요. 하지만 미국 수출 등을 고려해 천안 공장과 물량을 나눠서 생산하는 것으로 전략을 수정했습니다. 대규모 총알을 확보한 삼성SDI, 앞으로가 더 기대됩니다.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